자, 루트 2 더하기 2의 정수 부분을 A, 소수 부분을 B. 정수와 소수 부분은 시험에 잘 나와. 가장 먼저 해야 될 건 항상 뭐였죠? 무리수를 부등식으로 나타내는 거였죠. 따라서 루트 5를 먼저 부등식으로 나타내면 제곱수인 루트 4보다는 크고 루트 9보다는 작기 때문에 2보다는 루트 5가 크고 3보다는 작은 수가 될 거고, 거기에다 2 더하면 되니까 루트 5 더하기 2가 되면 얘도 2도 더하고 얘도 2 더해줘야 돼. 2 더하면 4보다 클 거고 2 더하면 5보다 작다가 되겠지. 즉 얘는 대략 약 4.xxx라는 숫자이기 때문에 정수 A는 4가 될 것이고, 소수 부분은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원래 숫자에서 얘를 빼주면 돼. 그냥 정수를. 따라서 루트 5 더하기 2에서 4를 뺀 거와 같으므로 루트 5 빼기 2가 B가 될 거다. 이해됐죠? 최종식 A에서 B를 빼라고 했으므로 A 4에서 B 빼면 마 루트 5 더하기 그럼 6 마이너스 루트 5. 별로 어려운 문제는 아니죠. 아는 사람은 답은 5번이 될 거다. 이해됐죠?